가장 잘생긴 사람을 한 글자로 줄인다면? 정답, 나. 딩동댕의 반대는? 정답, 땡. 보통의 반대는? 정답, 곱빼기. 아홉 명의 자식들을 세 글자로 줄이면? 정답, 아이구. 조금 전에 울다가 그친 사람을 다섯 글자로 줄이면? 정답, 아까운 사람. 할아버지 발은 큰 발을 넉자로 줄이면? 정답, 노발대발. 십 년 동안 목욕 한 번 안 한 사람을 네 글자로 한다면? 정답, 더러운 놈. 일 더하기 일은? 정답, 중노동. 일천만 서울시민이 한마디씩 하면? 정답, 천만의 말씀. 이 빼기 이는? 정답, 틀니. 이 더하기 이는? 정답, 덧니. 가장 더러운 강은? 정답, 요강. 가장 쓸모없는 구리는? 정답, 멍텅구리. 개 중에 가장 아름다운 개는? 정답, 무지개. 개가 사람을 가르친다를 네 글자로 하면? 정답, 개인지도. 거지가 새빨간 말을 타고 가는 것은? 정답, 새빨간거짓말. 거지가 싫어하는 색깔은? 정답, 인색. 경찰서의 반대말은? 정답, 경찰 앉아. 계시냐고 두드려 놓고 안 계시기를 바라는 곳은? 정답, 화장실. 공부해서 남주는 사람은? 정답, 교사.